스타벅스가 자사의 브랜드를 이용한 NFT 수집품을 만들고 디자인 노하우를 반영한 NFT 작품 또한 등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스타벅스는 공식 블로그를 통해 향후 NFT 기반으로 하는 웹3.0 커뮤니티 전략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브래디 브루어 스타벅스 최고 마케팅 책임자는 NFT는 디지털 작품에 대한 새로운 소유권으로 인식되며 투기 같은 형태로 거래되기도 하지만 우리는 NFT를 통해 소비자가 멤버십에 가입하거나 브랜드화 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으로 소유하는 방식에 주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자사 브랜드를 활용한 NFT 수집품을 우선 선보이고 수집품 소유자에 대한 커뮤니티 멤버십과 특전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스타벅스는 이르면 올해 말 NFT 수집품과 디지털 커뮤니티를 공개할 계획이며 향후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대형 브랜드들의 NFT 사업 소식이 끊이지 않고 들려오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불거지는 논쟁은 저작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부가 메타버스와 NFT 저작권 논쟁에 대해 합리적인 대응 방안을 찾겠다고 직접 나섰습니다. 정부는 산업계 학계로 구성된 전문가 협의체를 구성해서 오는 10월까지 메타버스 NFT에서 발생하는 저작권 관련 쟁점을 해소할 방안을 마련해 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한국저작권위원회와 메타버스 NFT 저작권 협의체를 발족했다고 지난 4일 밝혔습니다. 최근 메타버스 NFT 시장의 규모가 커지면서 국내외에서 저작권 관련 분쟁이 잇따르고 있지만 정확한 판단 기준이 없어 시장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국내에서는 지난해에 이중섭의 황소, 박수근의 두 아이와 두 엄마 등 유명 작품을 기반으로 한 NFT 경매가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저작권자들의 반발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 이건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문체부는 협의체를 중심으로 메타버스 NFT 관련 쟁점에 대해 저작권법상 합리적인 해석 방향을 적극적으로 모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협의체는 오는 10월까지 메타버스에서 저작물 이용, 메타버스 NFT 플랫폼과 저작권, NFT 발행 및 유통 과정에서의 저작권, 메타버스 NFT 기술 발전에 따른 저작권 쟁점 등 주제별로 산업계 의견을 수렴해 실무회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문체부와 한국저작권위원회는 협의체의 논의를 분석하고 한국저작권법 학회의 의견을 종합해 보고서를 발간할 계획 또한 발표했습니다. 끊이지 않던 저작권 문제가 정부의 개입으로 해결될 수 있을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